오늘은 가을에 산 몇 가지 아이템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기준에서 구매한 가디건인데요. 빈티지한 노르딕 패턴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이거는 셋업으로 나온 제품인데 저는 가디건만 구매를 했고 크롭 기장의 적당한 두께감의 가디건이에요. 색감은 딱 생각하는 그레이 색상이고 니트가 부들부들 퀄리티 높은 소재여가지고 피부가 제가 되게 예민한데 따가움 없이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뒷부분도 패턴이 들어가 있고 저는 소매는 길어가지고 한번 접어 입었어요. 패턴 있는 부분은 모헤어처럼 장모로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 따뜻해 보이고 그리고 단추도 귀엽고 소재나 두께감이 겨울까지 진짜 잘 입을 것 같은 가디건입니다. 두 번째는 베이컨트 아카이브의 후드 집업인데요. 저는 카키색 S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옷은 디테일이랑 핏이 예뻐서 받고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후드 주머니나 소매, 팔라인 등등의 여러 디테일이 있고요. 이게 길이랑 핏감도 지금 날씨에 단독으로 입기 너무 좋고 이게 기본 컬러와 핏인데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심심하지가 않더라고요. 톤 다운된 카키 컬러여서 제가 좋아하는 색상인데 이거 진짜 지금 계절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지퍼 올려서 입어도 예쁘고 딱 꾸안꾸 느낌이어가지고 여기저기 입기 좋고 모자도 적당한 크기라서 이번 가을 겨울에 진짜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후드 집업입니다. 다음은 헬레네 파리스의 가죽 자켓인데요. 이 자켓이 진짜 가성비가 좋아요. 블레이저 디자인의 가죽 자켓인데 매트한 느낌의 가죽이 구현해 놓은 게 가격 대비 진짜 퀄리티 있고 실제 양가죽이랑 느낌도 되게 비슷해가지고 받아보고 진짜 놀랐던 제품이고 오버핏의 자켓인데 어깨가 잡혀 있어서 약간 포멀한 느낌의 디자인이고 이 자켓에 미니스커트랑 입으면은 바로 가을룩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헬레네 파리스의 또 다른 가죽 자켓인데요. 이 제품은 좀 더 편하게 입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이 자켓도 핏이 너무 예쁘고 워싱감이 있어서 빈티지한 느낌이랑 색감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넥라인에는 이 똑딱이가 달려있어서 채워서 입을 수도 있고 이 제품도 오버핏이라서 지금 날씨부터 안에 두꺼운 이너 입고 초겨울까지 되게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자켓입니다. 다음은 자라에서 청자켓을 하나 구매했는데요. 저는 크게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이게 넥을 올려서도 입을 수 있는 거랑 핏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가오리 팔이어서 살짝 망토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색감도 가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진청 컬러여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밑단에는 이런 끈이 있어서 어느 정도 핏 조절이 가능하고요. 지퍼를 올려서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 나는데 저는 이런 아방한 느낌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미니스커트랑 팬츠랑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아직 입고 나가본 적은 없는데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베이컨트 아카이브에서 구매한 자켓인데 이거는 사실 처음 받고 색상이 생각보다 너무 정직한 카키라서 당황을 하긴 했는데 입어보니까 아빠 옷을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나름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디테일이 엄청 많고 생각보다 두께감이 있어서 한겨울 제외하고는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저보다 살짝 키가 크신 분들이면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저는 근데 이게 색상이 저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살짝 고민 중이긴 한데 핏이랑 디테일이 예뻐가지고 이런 자켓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헬레네 파리스에서 보내주신 니트인데요. 이런 살짝 핏되는 브이넥 니트이고 브라운 색감이 완전 가을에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그리고 이 데미지 디테일이랑 소매에 단추 디테일이 있어서 이게 조금 포인트가 되고 제가 피부가 예민해서 니트를 단독으로 잘 못 입는데 이거는 입어도 까끌거리거나 불편한 소재가 아니라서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았어요. 적당하게 무난한 핏이어가지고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천 아카이브스에서 top을 하나 구매했는데요. 이건 조금 깊이 파인 브이넥인데 색감이랑 핏이 예뻐 보여서 골라봤어요. 이게 진짜 오묘한 뭔가 차콜 색이고 이게 특이한 거는 이 티에 캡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아마 속옷 실루엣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소재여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이것도 촉감이 되게 부들부들하고 옆에 재봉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허리 라인 따라 앞으로 들어와 있어서 되게 날씬해 보여가지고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헬레네파리스 바지인데요. 헬레네 파리스가 바지 맛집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바지 역시 핏 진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지난번 여름에 헬레네파리스 부츠컷 팬츠의 이거는 겨울 버전인데 저는 네이비 색상을 골랐거든요. 근데 색감도 빈티지해서 너무 예쁘고 부츠컷이라 다리도 길어 보여서 진짜 만족스러운 바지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되게 탄탄한 면 소재여가지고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바지라서 이거 진짜 완전 추천드리는 바지입니다. 그 다음도 진짜 마음에 드는 바지인데요. 이거는 미세키 서울 바지인데 디자인이랑 색감이랑 촉감이랑 핏이랑 다 너무 만족스러운 바지예요. 이게 저한테는 살짝 긴 기장인 게 유일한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와이드한 핏이랑 이 밑단을 접어 입는 디자인인 게 너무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도 너무 저는 만족스럽고 이게 되게 부들부들하고 탄탄한 면 소재여서 착용감도 진짜 너무 좋고 주머니 부분에 단추 있는 것도 진짜 귀엽고요. 이 색감이랑 디자인이랑 이런 게 겨울 옷들이랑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 바지여가지고 겨울까지 진짜 잘 입을 것 같고 이것도 완전 추천하는 바지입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어가지고 가방을 한 두 개 정도 선물을 받았는데요. 그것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엘씨디씨에서 나온 이 가방인데요. 이 검정색 가죽 가방이고, 음, 이 스터드 장식이 이렇게 달려있는 건데 이거는 빼서 크로스끈으로도 연출할 수 있더라고요. 토트로 들 때는 요거 넣어가지고 스터드가 포인트가 되게 이렇게 해서 들어도 되고, 그리고 크로스로 메고 싶으면은 이렇게 빠지거든요. 가지고 이렇게 크로스 백으로도 멜 수가 있어요. 근데 끈 조절이 그래가지고 안 되는 점은 살짝 아쉽기는 한데, 왜냐면 저한테 크로스 가방으로 매면은 저는 크로스 가방을 되게 짧게 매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살짝 그 길게 허리 밑에까지 내려오는 길이어서 막, 막 엄청 저한테 길지는 않은데 그래도 그 제가 딱 좋아하는 길이는 아니어가지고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이거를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연출을 할 수 있는데 끈 조절까지 할 수 있는 거는 너무 과한 욕심 같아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은근히 크기가 생각보다 큰 거예요. 그래서 은근히 수납이 잘 되더라고요. 안에도 살짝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뭐 나누어져 있지는 않고 여기 엘씨디씨 라벨 붙어있고 안에 이렇게 주머니 하나 정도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되게 좀 유연하고 편해서 휘뚜루마뚜루 들기 좋은 가방 같아요. 좀 무난하게 어디에나 좀 잘 어울리는 가방인 느낌? 단점은 이 스터드에 제 머리카락이 자꾸 끼어가지고 머리카락이 한 올씩 막 빠져요. 그것 말고는 만족하는 가방이고, 두 번째는 이거는 오픈 와이와이 가방인데 이번에 나온 제품이고, 이거 블랙이랑 스웨이드, 갈색 스웨이드 색상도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블랙을 좀 더 잘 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고, 오픈 와이와이가 박혀있고 여기 이렇게 주, 그 카드 하나 정도 넣을 수 있게 끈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끈 조절하는 버클, 그리고 이렇게 그냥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큰 거예요. 제가 받았는데 제 생일이 시월 초인데 시월 초에 받았는데 그때도 날씨가 더워가지고 막 반팔 입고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 반팔 위에다가 얘를 입으니까 제 체구에는 살짝 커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또 가을, 겨울에는 아우터랑 이런 것들 좀 입잖아요. 그래서 아우터를 입고 다시 얘를 매보니까 나쁘지 않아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들기로 했습니다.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좀 단점이 이게 너무 안에 뭘 이렇게 고정해줄 수 있는 장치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뭐 지퍼나 아니면 이렇게 똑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예 없어가지고 이걸로 안에 있는 안, 물건, 가방 안에 있는 물건들을 이걸로 고정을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잘 아직까지는 제가 막 엄청 작은 물건들을 넣지는 않아 봐가지고 떨어진 적은 없는데 이게 약간 의심이 돼요. 잘 고정이 될지. 이건 좀 커가지고 안에 넣을 수 있는 게 좀 많아요. 그리고 얘는, 얘도 여, 여기가 이렇게 똑, 이렇게 똑딱이 같은 게 달려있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바로 열리는 그런 구조여가지고 아니면 여기 이렇게 뭔가 끼울 수 있게라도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발리 여행을 다녀왔는데 거기서 빈티지 샵을 진짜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곳에서 제가 신발을 사가지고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운동화거든요.
아디다스 운동화인데 축구화 모양? 마치 축구화처럼 생긴 아디다스 운동화예요. 모델 이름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제가 안 그래도 이 약간 축구화 같이 생긴 그 운동화를 가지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신어보니까 사이즈도 딱 맞고 해가지고 바깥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바깥에는 이, 이, 아, 이렇게 아디다스 로고가 있고 안쪽에는 이런 아디다스 로고가 있는 이런 운동화를 샀고 뒷모양도 굉장히 귀여워요. 그래서 요즘 엄청 잘 신고 다니는 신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름이 다 가기는 했지만 뭐 선글라스를 하나 샀는데 선글라스는 여름에만 끼는 건 아니니까 뭐 제가 요즘 러닝을 시작하려고 하거든요. 러닝할 때 쓰기도 좋고 한 선글라스를 샀어요. 바로 레이밴의 발로라마입니다. 이거 사서 발리 다녀왔거든요. 여름에 사가지고 엄청 잘 썼고 이거랑 그 데디오, 레이밴에서 그 유명한 모델 두 개 있잖아요. 데디오랑 이 발로라마. 그래서 둘 중에 엄청 고민을 하다가 착용감은 데디오가 훨씬 편하거든요. 근데 뭔가 얘가 좀 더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얘로 구매를 했습니다. 고글 느낌의 선글라스. 그냥 일상생활에서 써도 무리가 없고 아니면은 러닝할 때도 쓰기 좋은 그런 선글라스여서 요즘 엄청 잘 썼어요. 내년에도 엄청 잘 쓸 것 같은. 아무튼 요런, 이게 여기 그래서 이렇게 눈에 탁 하고 달라붙는 그런 빛감의 선글라스예요. 그래서 엄청 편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 머리 위로 넘기는 용도로는 못 쓰겠더라고요. 이거 이렇게 빠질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는 못 쓰지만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이거 사가지고 엄청 잘 쓰고 다니고 있어요.
원래 가을이 진짜 짧은데 올해는 그래도 가을이 생각보다 긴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가을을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